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제일 인기있는 햄버그집에 왔습니다. 이름은 빗쿠리동키입니다. 일본 전국에 있고 주로 패밀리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은 빗쿠리동키가 어떤 가게인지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게 안은 옛날 서양 분위기입니다. 테이블 위에는 아주 큰 메뉴판이 있습니다. 콘셉트가 좋아요. 메인 요리도 디저트까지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가족이나 친구랑 올 때 완전 편할 것 같아요. 기간 한정 메뉴는 따로 있습니다. 결정했습니다.
ます。
ガリバーバーグディッシュの、えっと、ライス大盛りで。
はい。リバーバーグディッシュのライス大盛り。
以上で。
はい、ございます。メニューを
햄버거가 나왔습니다. 일단 크기가 진짜 커요. 고기는 사백 그램입니다. 빗쿠리동키의 가장 특징은 햄버그, 밥, 샐러드가 같은 그릇에 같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일단 햄버거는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육즙이 많아서 맛있어요. 소스는 일본 편이고 간장 맛입니다.
밥이랑 잘 맞아요. 역시 아이한테 완전 인기 있는 것 같아요. 빗쿠리동키는 자리도 넓은 편이고 여유있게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후쿠오카 시내에서도 있긴 있는데 중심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빗쿠리동키는 그 건물도 재밌어요. 제가 온 정보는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데 전국에는 재미있는 빗쿠리동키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주문한 건 기본 햄버거인데 치즈나 카레 등등 토핑도 많이 있고 인기가 많아요. 한 그릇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좋아요. 이런 메뉴는 바그리쉬라고 해요. 사실 저도 오랜만에 왔으니 정신없이 먹고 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일본에서는 햄버거 체인점이 많은데 빗쿠리동키는 옛날부터 인기가 많아요. 일본 전국에 있으니까 기회가 되면 가보세요.
アイスラテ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めっちゃ久しぶりだね。コーヒー屋さんもやってんだね。さん組まではさん組あと、放送も。ピスタチオメニュー。うん。ピスタチオクリームパン。なんかクロワッサンがさ、作り物みたいに綺麗じゃない？うん、これはうまそう。
오늘도 맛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일본이나 후쿠오카의 새로운 점을 소개할 예정이니까 꼭 지켜봐주세요. 그럼 안녕.